잔잔한 미소의 새색시 금낭화 이야기. 나지기 고개 숙여 피어나 가녀린 꽃대에 하늘거리며 하나둘 헤아릴 수 없이 초롱초롱 빛나는 꽃과 꽃송이. 새색시 고운 모습으로 적분홍 한복에 잔잔히 미소 짓고 바람결에 흔들흔들 겸손과 순종의 고운 자태 아롱지네. 산 계곡에 무리지어 탄성과 환희, 순수하고 찬란한 아름다움, 다정하고 부드러운 색채 금낭화 이야기다. 글자 그대로 비단 주머니 꽃, 등처럼 휘어지고 모란처럼 예쁘다고 등모란, 여인들이 허리에 차고 다니던 두루 주머니를 닮았다고 며느리 주머니꽃 등 이름도 많다. 영어로는 bleeding heart인데 피가 흐르는 심장이란 뜻이다. 금낭화는 몇 가지 주목할 게 있다. 먼저 며느리 밥풀꽃의 전설과 혼용하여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지금 피는 며느리 주머니 꽃인 이 친구와 가을에 피는 며느리 밥풀꽃은 전혀 다르다. 꽃 피는 시기도 다르고 과도 다르고 색채는 비슷하지만 다르다. 며느리가 밥맛을 보다가 시어머니에게 맞아서 운명을 달리해서 무덤에서 나와 밥풀처럼 생겼다는 전설은 가을에 피는 며느리 밥풀꽃이다. 또 하나는 과명이다. 양귀비과의 현호색과로 표기되어 있는데 꽃이 멋지고 색채 등이 화려한 점은 양귀비과이고 하고 현상 등 식물적 특성은 현호색과다. 현호색과가 적합하다고 보는데 식물 특성이 우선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오래된 문헌에는 중국 원산이라고 하지만 지리산 일원에 대규모로 이렇게 자생하고 있고 면을 칠하고 맛있는 봄나물이라고 한다. 타박상, 종기 등에 쓰이고 뿌리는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독을 없애며 피부병 등에 좋다고 한다.
번식은 뿌리와 종자, 삽목도 되는데 뿌리는 꽃이 진 후 뿌리를 뚝뚝 잘라서 땅에 묻어두면 새순이 나오고, 종자는 유월경 콩 꼬투리 모양으로 생기고 검은 참깨 같은 종자가 형성되어 있다. 꼬투리가 터지기 전에 수확하여 모래와 혼용해서 냉장고에서 보관하다가 시월경에 파종하면은 이듬해 봄에 발아하게 된다. 분화나 정원, 화단용으로 최고의 야생화이다. 햇빛을 좋아하니 양지 쪽에 심어야 되고 햇빛을 잘 받아야 화색도 선명해진다. 하고 현상이 오면 화분에 심은 것은 땅에 묻어놓는 것이 좋다고 한다. 꽃말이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꽃 모양과 순수한 자태에서 나직이 고개 숙여 겸손과 순정의 모습, 그리고 부드러운 색채와 풍미가 어우러져 언제나 당신을 따르겠다고 하늘하늘 끄덕끄덕 하고 있는 듯 하다. 잔잔한 미소의 새색시 같은 금낭화 이야기였습니다.